안녕하세요.
어, 왔어? <laughs>
아유, 오랜만에 있네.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아, 그럼요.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여기까지 뭐 어떻게 왔어?
차 타고 왔지.
서울은 진짜 복잡하지.
그니까. 아, 근데 이 진짜 없긴 하더라. 한 삼십 분 동안 돌았는데 자리가 안 나와.
어, 서울이라서 차 댈 곳이 없을 것 같아서 버스 타고 왔어요.
서울은 진짜 복잡하지.
아, 맞아요.
그럼 내가 주차장에 관한 얘기 하나 들려줄까?
바로?
그렇지.
이렇게. <laughs> 뭐 말도 없이? 어.
때는 이천십팔 년경
한 서울의 백화점 주차장에서 일어난 일이야.
푹푹 찌는 무더위 속에 이 한 남자가 여자친구의 생일 선물을 사러 차를 몰고 백화점으로 향하고 있었어.
근데 하필이면 그날따라 백화점 주차장에 주차 공간이 없는 거야.
그때 드디어 주차 공간을 하나 찾은 거야.
오케이, 하나 찾았다. 이 남자는 주차를 하려고 주차 공간 앞으로 차를 가져갔어.
그때 한 여성이 헐레벌떡 뛰어오더니 이 주차 공간에 딱 서버린 거지.
맨몸으로?
맨몸으로. 왜냐? 그 주차 공간은 여성 전용 주차장이었거든.
여성 전용 주차장이었거든.
음,
음,
혹시 여성 전용 주차장에 대해 알고 있어?
알고 있지.
그냥 한 번씩 오다 가다 봤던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여성 전용 주차장에 대해 설명해 줄게.
이천팔 년 오세훈 서울시장은
여성 치안 문제를 조금이라도 해결하고자 이 서울의 여성 전용 주차장을 만들었어.
그때 이후로 지금까지 여러 지역으로 퍼져 만들어졌지.
음. 아.
여성 전용 주차장은 이 여성의 안전과 여성들이 아이와 함께 내릴 때의 편의성 때문에 만든 거야.
근데 남자도 애기를 데리고 다닐 수는 있잖아.
그렇지. 그래서 남자들도 여성 전용 주차장에 주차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진짜?
다시 이 남자의 이야기를 들려줄게.
저기요, 제가 주차하려고 하는데 좀 비켜주세요.
여자는 못 들은 척 주차 공간에 서 있었어.
이봐요, 뭐 하시는 겁니까? 비키시라고요.
아니, 여기 여성 전용 주차장인데? 자, 이 여성처럼 잘못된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
그럼 시민들은 여성 전용 주차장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
네.
네.
어, 여자만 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네, 네.
어, 알고는 있어. 가끔 한 번씩 본 적은 있는 것 같아.
보통 마트 같은 데 가면 여성 전용 주차장 칸이 있어서 존재 정도는 알고 있어요.
아니요, 몰라요.
네.
네.
전혀, 전혀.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요, 저는 없습니다.
아니요. 없어요.
아니요.
아, 네. 근데 거의 사용을 못합니다. 빈자리가 없어서요.
그것이 필요한지는 난 잘 모르겠어.
굳이 있어야 되나 하는.
좋은 제도라고 <laughs> 생각하는데요.
굳이 있어야 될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해요. 근데 나쁘진 않다고 생각해요.
더 여성을 사회적 약자로 몰아세우게 만드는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저는 여성 전용 주차장이 어떤 용도인지 잘 모르고 있어서 이게 임산부를 위한 건지 아니면 모든 여성들이 다 가능한 건지 그런 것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굳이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인터뷰를 보듯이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 많이 없다고 해. 다시 이어서 이야기를 해줄게.
아니, 여성 전용 주차장이라고 여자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니에요.
참나. 아, 그럼 주차를 빨리 하고 싶어서 한다고 하면 되지 왜 거짓말까지 치고 난리야.
어이가 없네. 저기요, 좀 찾아보고 말하세요.
아, 모르겠고 못 비켜. 그니까 이 다른 곳에다가 대. 아니다. 그냥 여기다 대라. 내가 신고해버리라니까. 자, 근데 여기서 더 자세히 알아야 할 것이 있어.
뭔데?
어? 어떤 거요?
여성 전용 주차장은 법적 효력이 없어.
아, 진짜? 벌금도 없는 거야?
벌금도 없어.
자, 그럼 자료를 하나 보여줄게. 주차장 법령에도 여성 주차장에 대한 법령이 없는 게 나와 있지?
그럼 시민들은 이에 대해서 어떻게 알고 있는지 한번 볼까?
아니요.
아니요, 잘 모르고 있어요.
벌금 오만 원인가 십만 원인가 둘 중 하나였을 거예요.
전혀 모릅니다, 그거는.
아니요, 모르는데요. 뭐 벌금형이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몰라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요.
제가 알기로는 어, 되면은 딱지를 붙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잘못된 인식 때문에 여성 전용 주차장이 만들어진 이후로 수많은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 무슨 문제가 있을까?
음, 성차별?
성차별?
왜 그렇게 생각했어?
뭔가 여성이 붙어 있으니까 남자는 되면 뭔가 안 될 것 같아.
맞아. 여성 전용이란 이름 때문에 피해를 본 사건들이 있대.
어떤 사건들인지 들어볼까?
이걸 생활 정치 체계가 생활 체계를 어, 침해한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어딘가를 갔는데 여성 전용 주차 칸밖에 남아있지 않아서 어쩔 수 없이 주차를 포기하고 그냥 나오는 경우가 있긴 했던 것 같아요.
피해라고 하면 아무나 좀 차를 대는 경향이 있어서 그게 피해면 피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주차를 하고 내렸는데 갑자기 한 젊은 여성분이 와갖고 남자가 왜 여성 전용에다가 주차를 하냐라고 막 따지시더라고요.
여성 주차 공간밖에 없어서 다른 데 가서 주차를 했는데 이중 주차를 했는데 그래서 딱지를 네, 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런 피해를 본 사건들이 있다고 해.
이런 사회적 이슈를 서울시에서도 인지했는지 이천이십사 년 칠월부터
서울시에서 여성 전용 주차장을 가족 배려 주차장으로 바꿔나가고 있다는데 어때? 괜찮은 것 같아?
가족 배려 주차장, 음, 좋은 것 같은데?
음, 이름이 바뀌니까 사회적 인식도 바뀌는 것 같고
성 관련 문제도 없을 것 같아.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시청자 여러분들은 전용 주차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여성 전용 주차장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뭐야? 누가 있어?
운전 초보? 초보 주차장? 그냥 배려석으로 해줬으면.
뭐 함께 주차장? 이런 거?
여성 안심 주차장.
그 있잖아요. 다자녀 주차장.
범죄 안심 주차장 정도로 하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